커피는 다 마셨고
아, 이거 컵 참 예쁘다.
그거 내가 그 맨날 양치질을 하는 컵 맨날 양치질을 하잖아.
음.
그런데 그걸 예쁜 컵을 이게 안 깨지는 거 아니야?
아유, 아까워라. 이거 깨뜨리면 어떡하려고 또.
안 깨지게 생겼잖아.
아니야. 이거,
깨지는 거야?
사기 아니야, 이거?
몰라, 난 무슨 쇠인지 알았는데.
이런 거 얇은, 본 차이나 뭐 이런 종류 아닌가? 얇은 거 보니까.
그래? 그래서 내가 이거 맨날 그거를 하겠다. 고흐로, 어? 고흐로 양치질을 하겠다. 그러고 사왔는데 막상 거기다 놓으니까 좀 아까운 것 같은 거야.
음, 반고흐 뮤지엄. 네덜란드에서 샀나 보구나, 그러니까.
응, 응.
아, 아깝다, 아까워. 아무리 그래도 이게 깨뜨리면 어떡하려고.
그니까 거기다 그러면 내가 이걸 여기다 맨날 어?
이게 소리 들어보니까 이거 아니야. 플라스틱이나 그런 거 아니야. 어.
두고 있다 쓰지도 못하고 죽으면 이거를 누가 소중하게 생각하겠어?
왜? 이거 좀 특별하잖아. 내가 갖고 갈게.
그래, 그래.
어, 너 그럼 나보다 빨리 갈 거니?
좋아. 어, 어. 우리 한 90까지 살다가 그 다음엔 빨리 가는 사람이다.
아이고. 아니야, 난 더 갈 거야. 더 살 거야.
너는? 그러니까 네가 이거를 가져가라고. 알았지? 그러니까 내가 마음 놓고 그러면은 이걸 내가 안 써도 원경이가 갖다가 <laughs> 예쁘게 간직하다가 아 그러겠지? 그러고 내가 마음을 놓지.
이 오리가 겨울에도 물속에 들어가는데 겨울에는 털이 더 반짝반짝 빛나.
음, 왜?
모르지. 지방이 지 몸을 보호하려고 지방이 더 많이 생겨서 그런 건가?
오리니 뭐 이런 좀 무리에서 그렇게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새들은 보기에는 그렇게 하지 뭐 우리가 보면 어쩌면 저렇게 오리가 한가로이 뭐 혹은 뭐 이러지만 그 물 밑에서는 끊임없이 움직인다는 거 아니야, 발을.
음,
그래야 그게 유지가 된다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구나.
막 그렇지 않겠어?
음, 음,
그래서 그걸 뭐 팬페이스라고 그러나 영어로 뭐가 있어.
어,
근데 잊어버렸다. 팬페이스라고 그러나. 그래서 사람도 이렇게 아 참, 쟤는 어쩜 저렇게 그런 사람이
음, 음,
보는 거하고 다르게 그만한 노력이라든가 뭐 그런 게 있다는 거지.
노력을 그만큼 한다. 너 같으네.
음, 너는 나를 너무 많이 알아서 안 돼.
그 영국에는 호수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고 그랬더라.
근데 보면은 거기에 꼭 저기 백조인가? 백조를 그렇게 꼭 그렇게 키워놓은 여러 마리 놔놓고 그러더라고.
백조는 보기만 해도 누구라도 감동을 하잖아.
음,
색깔하고 모양 그런 모든 것이지, 그는.
음, 음. 우아해 보이고.
아, 너 같아.
그래.
음,
또 나를 그렇게 표현을 해주니.
아니, 너 같아. 정말이야. 또 내가 지난 주말에 어디 갔다 왔는지 알아?
지난 주말에 안동 갔다 온 거 아니야?
음, 안동 갔다 왔어.
어. 안동 가서 뭐 하고 왔어?
안동 가서 그날, 어, 비가 왔다?
하회마을?
그래서 우산을 쓰고 하여튼 지난번에 한번 하회마을 가서 뭐 돌아다녀 봤어.
어,
그 길을 전부 돌아다녔으니까 이번에는 도산서원을 간 거야. 음, 와 하고 탄성을 지르게 된 거는 매화가 그 도산서원에 그렇게 많이 심어져 있는 거.
음,
그러면서 나는 그 어, 이퇴계 선생의 그 늦사랑 얘기를 또 관심 있게, 그러니까 그 49살에 18살이었나 두향이 그 기생인데 이제 거기 부임지에서 뭐 요새 말하면은 뭐 수발하는 뭐 그러면서 기생이었나 보지.
음, 음, 음,
그러다 이제 사랑을 하게 됐고 거기서 떠나면서 퇴계 선생님이 두향이한테 그 매화 화분을 선물로 주고 갔는데 그 두향이 그거를 그렇게, 아니다, 거꾸로다.
음,
두향이 퇴계 선생님한테 매화 화분을 드렸는데 퇴계가 이제 그거를 그렇게 정성껏 물 주고 갖고 왔단 말이야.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어, 두향이가 두향이랑 헤어진 지 20년 만에 죽었다 그러는데 퇴계 선생이.
그거 볼 때마다 걔 생각이 났을 텐데.
근데 그건 약간 좀 후세 사람들이 그 얘기를 좀 연애담으로 미화시킨 것 같기는 하지만 죽을 때 마지막 유언이 저 매화를 매화 화분을 물 자주 주고 잘 가꿔서 죽지 않게 하라는 게 이퇴계 선생의 유언이었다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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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큰 학자도 결국 마음 깊은 곳에 그런 뭐 사랑, 연애 그런 감정에서 크게 벗어나는 사람이 없나 봐.
음, 음,
어? 할 수 있다면 다 그게 하고 싶은 거야.
음, 음,
그지? 그래서 난 거기를 갔다가 내려오는데 이정표에 이육사 문학관이 있는 거야. 어?
음,
나 여기에 이육사 문학관 뭐 500m인가 그렇게 써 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거길 갔다 가자고 이제 같이 간 사람들이랑 가는데 사람들이 이육사 뭐 시중에서 뭐 제일 유명한 게 뭐지? 뭐 이제 막 그러는 거야.
음.
또 거긴 또 이 언니가 전문이잖아. 그래도 아니 전문은 아니지만은 일반 사람에 비해서는 그렇잖아.
공부를 많이 했지만 뭐다.
그래서 내가 그 광야하고 청포도를 얘기를 한 거야.
어,
근데 광야라는 시는 진짜 참 힘이 솟지.
우리 저기에 교과서에 나왔던 시는 어떤 거지?
응, 나왔어.
두 개 다 나왔나?
광야야. 광야야. 광야도 나오고 청포도도 나오고.
광야만?
광야는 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뭐 그래서 뭐 어쩌게 하라.
음,
그것도 민족의 독립 뭐 이런 시야. 근데 이제 나는 청포도가 더 감성에 맞아서 그때 학교 다닐 때는 그게 민족의 해방을 뭐 바라고 나라를 되찾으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쓰여진 시인지도 모르고 그냥 외운 거야.
음, 음.
근데 내가 한번 외워보겠다고 그랬지.
한번 지금도 외워봐, 한번.
근데 그런데 술술술 그게 나오는 거야. 참 이상하게 어렸을 때 외운 거는 그렇게 술술 나오나 봐.
어, 어, 어.
그지? 지금 하려면 내가 지난번에 화가 모딜리아니를 며칠 동안 외웠는지.
왜 뭐를 외워?
모딜리아니 얼마나 어려운지 진짜.
네가 그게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외우고 뭐 그 사람의 그림까지 이제 전부 보면서 보니까는 너무 재밌어.
어, 음,
근데 하여튼 그래서 내가 나더러 그 청포도 외워보라고 해봐.
음. <laughs> 그래, 이육사.
어, 청포도. 음.